옷은 갈아입어야죠. 약간 이렇게 가기는 좀 색깔 있는 게 좋아. 이렇게 가도 되나요? 너무 드레시한 거 아닐까? 에야. 아우, 와, 야, 큰일 났네. 진짜 하렐이 너무 많아요. 어떻게 이렇게 다 죽었지? 여기 호박도 진짜 많았고 노가도 있었는데 진짜 막 이만한 노가 엄청 크고 엄청 많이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요. 저의 텃밭만 그런가요? 아니면 여러분도 시골에서 사시는 분도 그러신 건가요? 원래 그래요? 아니면 제가 그냥 너무 너무 못한 건가요? 으이씨. 와, 이거 진짜 언제 다 하고 그리고 언제 다 버려요? 다음에 진짜 못 키울까요, 여러분? 일단은 노가 있어야 돼요. 노가 너무 맛있고 고추도 꼭 있어야 되고 또 뭐 키우면 좋을까요? 애호박? 진짜 뭐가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한번 추천해 주세요. 허야! 흐아! 아! 아, 진짜. 아이고, 진짜 그냥 싹 다 불러 태우고 싶어요, 그냥. 그냥 한번 했다가 그냥 해결되잖아요, 문제가. 자, 하나, 둘. 에이, 뭐, 절로 가서 너 진짜. 뭐 절로 간 거야? 너 뭐야? 원래 호박 이렇게 자라요? 뭐 무슨 사과야? 아, 이리 와. 언제 거기 위로 올라갔지? 아야. 우와! 생각보다 무거웠어요. 이야! 이 집은 다 죽었어요. 다 죽었는데 여기 보시면 진짜 호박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보여요? 이거 진짜 호박 메인이에요. 왜 호박 이렇게 막 이걸로 다 보여요, 제가? 호박 김치? 아, 뭐 먹을까? 집에 보자, 어디 보자, 뭐 있어? 라면. 여기 라면. 아, 라면. 뭐 먹지? 뭐 해 먹지? 어? 오랜만에 식당 가서 외식할까요? 외식도 맛있죠. 그럼 이제 그냥 깔끔하게 설거지도 할 필요 없고 그냥 깔끔하게 콕콕콕. 오케이. 오랜만에 진짜 외식하러 갑시다. 야, 옷은 갈아입어야죠. 약간 이렇게 가기는 좀 색깔 있는 게 좋아.
저 외식하러 가면 또 꾸며야죠. 이렇게 가도 되나요? 너무 드레시한 거 아닐까? 아니죠? 아, 괜찮아. 아, 여러분 여기 view 보세요. 아, 이거 진짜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진짜 예술이에요, 예술. 서울에서는 이제 이렇게 천천히 여유있게 걸어갈 수 없잖아요. 다 너무 바쁘고 다 할 일이 있고 다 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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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가야 되니까. 그래서 가끔씩 시골 오면은 진짜 뭔가 힐링도 받고 여유도 생기고 인생도 즐기고. 너무 바쁘게 살면 인생은 약간 못 즐기잖아요. 뭐 먹지? 그러나 뭐 먹을까? 여기가 이제 제가 보니까 시골은 한 4개월 정도 이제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살짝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먹어봤는데 짜장면 집도 있고 순두부찌개 집도 있고 순두부찌개랑 소주 한잔하고. 아, 제가 봤을 때 오늘 거기 딱 느낌 왔어요, 여러분. 아, 너 오랜만에 소주 진짜 달려야지. 아, 좋다. 오, 입구부터 향이 아주. 안녕하세요. 이야, 여러분 여기거든요. 바로 시켜야죠. 진짜 너무 배고파요. 사장님, 순두부찌개 하나랑 소주 하나 주세요.
순두부 하나랑 소주?
네. 감사합니다. 야, 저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서 뭔가 서울에서 볼 수 없는 풍경, 볼 수 없는 분위기거든요. 요즘 도른 에밀리 채널 좀 호전하셨죠? 진짜 오랜만에 소주거든요. 지금 야, 생각해보니까 2주 만에 소주인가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 배고프다. 아우 진짜 야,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거 진짜. 아, 이 소리 진짜 오랜만이다. 와. 와. 야, 친구야, 너 진짜 맛있어. 와. 아, 그리고 제가 이 집 좋아하는 이유가 이제 순두부 제가 하나 시켰잖아요. 반찬도 이만큼 다 나왔고 진짜 너무 많이 나왔고 그리고 다 너무 맛있어요. 와.
와, 역시 시골집에서 살짝 멈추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와, 야, 친구야, 까먹었다. 에이, 소주 한잔 해야죠. 자, 이게는 뜨거우니까 제가 살짝 미리 불러가지고 여러분, 오랜만에 짠! 와, 와, 야, 진짜 소주랑 너무 잘 어울려요. 자, 여러분 짠! 야, 아, 제대로다. 이게 또 순두부만 있는 매력이 있어요. 솔직히 두부 음식도 다 한국에서 다양하지만 이제 제가 독일 사람이지만 순두부찌개 같은 거 없어요. 그래서 한 번 빠지면은 큰일 나요, 여러분. 아, 네. 순두부도 너무 맛있는데 역시 김이랑 밥만 있으면 또 돼. 이야, 와, 와. 저는 사실 그냥 순두부찌개도 너무 맛있는데 분위기도 너무 좋아요. 딱 뭔가 시골에서 있는 식당들 분위기만 여기서 나기도 하고 다른 맛이 있어요. 또 약간 여유 생기고 힐링도 받고 사람들은 아무것도 약간 안 쳐다보고 이제 서울에 만약에 이런 의상으로 입는다? 이렇게 쳐다볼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다 그렇게 입기도 하고 그냥 이런 여유가는 저한테는 시골밖에 없어요. 아, 나 한잔 해야지. 야, 김이랑 해야겠다. 아, 여러분 아시죠? 자, 짠. 와. 아유. 그리고 여러분 순두부 아시죠? 뭔가 해장이 되면서 또 먹을 수 있고 윈윈이에요. 순두부랑 소주는 윈윈이에요. 아유. 와, 이거 진짜 안 되겠어요. 아, 안 되겠다. 와. 사장님, 아니, 저 두부김치 반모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같은 이렇게 잘 들어가는 날은 또 안 찍으면 후회돼요. 김치에다가 두부도 이렇게 한잔하고 먹으면, 어?
감사합니다. 어이구, 여기다가 이게 너무 땡겼어요. 한 잔 안 하고 이거 먹으면은 안 돼요, 진짜. 짠! 아, 두부 하나 잡아서 김치 올라서. 이야, 여러분, 이 비주얼이죠. 이게지. 응? 아, 근데 신기하게 한국 오기 전에 제가 두부 진짜 싫어했거든요. 두부 어디 들어갈 때는 그냥 아예 안 먹고 이 친구 왜 먹어야 되냐 했는데 한국 도착하니까 여러 가지 이렇게 두부 요리 있으니까 너무 반한 거예요. 또 거기에다가 소주 한다? 더 맛있어요. 짠! 이게 인생이지. 너무 좋아. 와, 씨, 너무 많이 먹었다. 좋나? 역시 마무리는 커피랑 먹태죠. 안 올려 보였는데 너무 같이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커피 한 잔에 여유하는, 커피 한 잔에 여유하는 품격 있는 여자. 아유.